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서보타운이라는 현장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3룸 타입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은 투룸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투룸 같은 경우는 사실 괜찮은 매물들이 별로 없어요. 보통 3룸으로 집을 짓기 때문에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뭐 둘이 사시는 분들이나 혹은 요즘 뭐 딩크족들도 많이 계신데 투룸 찾는 분들도 은근히 많은데 이상하게 투룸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부평구에서 거의 유일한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고 구조도 투룸치고 굉장히 나름대로 잘 빠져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신발장이랑 뭐 일괄소등 스위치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슬라이드 중문이 아니지? 자, 밀었다 닫는 그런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중문 닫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자, 바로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이 거의 한 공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많은 투룸들이 이런 이제 구조를 채택을 하고 있죠. 자, 일단은 거실 쪽은 좀 보실게요. 자, 일단은 집 자체가 투룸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는데요. 방은 쓰임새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투룸치고 거실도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훌륭하다고 보면 되고요. 사실 투룸에서 막 세 가족, 네 가족 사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정도 거실이어도 충분하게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투룸인데 시스템 에어컨 제일 큰 걸로 갖다 놨네요. 그리고 공기 청정 시스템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정을 보시면은 우물형 천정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이 거의 거실을 다 덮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 보조 등도 굉장히 은은하게 이쁘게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자, 한쪽에서 요 공간 보여드릴 텐데, 자, 아트 월 공간입니다. 아트 월 공간도 투룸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사실 이 정도 아트 월 공간이면 우리가 좀 작은 사이즈의 3룸 빌라 가면 요 정도 아트 월 공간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투룸인데도 요 정도 공간 확보해 나왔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자, 소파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투룸 현장도 많이 보고 다니는데 투룸 현장들 중에 아트 월하고 소파월이 가장 괜찮게 이상적으로 빠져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투룸 알아보시면서 거실 구조 괜찮은 집 알아보시는 분들 이 집 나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주방을 향해 가고 있고요. 그리고 투룸치고 주방도 굉장히 훌륭해요. 웬만한 3룸 뺨을 그냥 쳐요. 그 정도로 투룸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바닥 같은 경우는 온 집안이 다 이렇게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너무 좋은데? 이 정도면 진짜 웬만한 빌라 3룸 주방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일단 냉장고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상부는 화이트장, 그리고 하부는 약간 그레이랑 베이지랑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주방장 색깔로는 적당한 것 같아요. 이뻐요. 그리고 대형 싱크볼 공간, 이것도 투룸이면 좀 작게 하는 데도 있는데 투룸도 차별 안 하고 굉장히 대형으로 해 놓았고요. 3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파세코 후드 시스템까지 완벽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아요? 와이드한 굉장히 큰 걸로 해놨기 때문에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식탁을 좀 보여드릴 텐데, 식탁 정말 진짜 투룸에서 요런 식탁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투룸 식탁 있는데 거의 없어요, 사실은. 근데 여기까지 세심하게 이렇게 단차를 줬기 때문에 우리가 밥 먹을 때 여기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밥그릇이 명치에 옵니다. 불편해. 그래서 딱 깎아서 밥 먹기 편한 포지션을까지 마련해 놓은 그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진짜 좋네. 그리고 이제 다른 공간들을 보실 텐데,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현관이 이쪽이 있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왼쪽 편에 보면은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도 굉장히 이뻐요. 일단 바닥 보세요. 미끄럼 방지탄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문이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그리고 슬라이드 거울이 달려있는 거울 겸용 욕실 수납장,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젠다이 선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장까지 완벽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에 그 타일이 투톤으로 나눠져 있는데 우회의 우드 무늬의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욕실 보셨고요. 자, 이제 방을 좀 보실게요. 자, 방 보시기 전에 이런 공간 있잖아요. 사실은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이런 공간도 우리가 많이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장식장 같은 걸로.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투룸 중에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이 좀 더 큰 방이죠. 그리고 투룸이면은 이제 거실에 에어컨 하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채택해 놓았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온 집안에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스템 장 같은 거를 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여기가 가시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와요. 일단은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요. 거의 통베란다식으로 넓게 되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다 놓고 쓰셔도 무리 없는 사이즈인데, 크지 않아요? 정말 투룸치고 이런 베란다가 있는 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1등급 보일러가 <coughs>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들어왔던 데는 지금 베란다로 나왔던 데는 여긴데, 자, 여기는 뭐냐? 여기에 두 번째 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방하고 두 번째 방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싫으시면은 한쪽을 이제 막으셔도 <laughs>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른 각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좀 작긴 한데 침대 책상 놓고 딱 그렇게 쓸 수 있는 그런 방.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사실 혼자 사시는 분한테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신혼부부들한테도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으로 굉장히 이제 좋은 호재거리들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나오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저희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평구 청천동 투룸 현장에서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